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스킬즈에 대한 follow-up 업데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킬즈의 경우는 2021년 3월 8일 날 울프팩 공매도 리포트에 인해서 주가가 많은 폭락을 경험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이러한 리포트를 읽으면서 체크를 해보니 과장된 부분이 많이 있었고요. 게다가 사실과 다른 부분도 많이 발견됐다는 것을 제 이전 스킬즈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리포트에 대해서 스킬즈 CEO인 앤드루 파라다이스 씨 또한 이렇게 short seller 리포트에 제기된 일부 우려사항을 직접 해결할 필요가 있다고 느껴 다음과 같은 서한을 공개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CEO가 나서서 주주들을 안심시켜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서한을 공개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바람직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얼마나 자신의 사업에 자신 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Where we have been 이라고 해서 우리는 어디에 가 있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aragraph에서 말하는 내용은 시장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중요한 내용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핸드폰 성능이 강해지고 wireless 기능이 강화됨에 따라서 모바일 시장은 지난 5년이라는 세월 동안 평균 23% 정도의 속도로 성장할 정도로 가장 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한 산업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모바일 게임 시장은 2020년 86조의 규모가 되었고요. 2025년에는 161조의 시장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 맨 처음에 2014년 애플의 iOS에서 게임을 출시했을 때 저희들이 갖고 있는 100개의 게임들은 사람들이 들어보지 못한 게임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에 히트작을 냈을 때 그 히트작은 저희 매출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었고요. 7년이 지난 지금도 그 게임은 충분히 성장해 플랫폼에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상위 개발자의 게임이 수익의 59%를 차지했으며 어떤 게임이 저희들의 게임 중 가장 큰 게임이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최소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소 두 자리 퍼센테이지의 매출 성장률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방금 이렇게 CEO가 말한 이 두 자리 퍼센테이지의 매출 성장률을 이룰 것이다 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We invest $1 and earn back $3.80 3 years later 라고 적혀있죠. 우리는 1달러의 마케팅으로 투자를 하고요. 3년 뒤에 3.80달러의 수익을 돌려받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3년 뒤에 3.8배를 돌려받는다는 것은 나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where we are를 체크함으로써 실제로 그 두 자리의 성장률이 구체적으로 몇 퍼센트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두 자리 성장률이라고 해도 앞자리가 1이면 실망스러울 테니까요. 3월 말에 2021년 1분기 매출액은 80 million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최종적인 리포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저희들이 예상하는 2021년 1분기 매출액 성장률은 지난해 동분기, 즉 2020년 1분기 대비 84% 성장했을 것이고요. 지난 분기 대비, 즉 2020년 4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18% 성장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CEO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스킬즈의 경우는 80 million 달러 이상인 83.68 million 달러를 기록했죠.
이렇게 훌륭한 실적을 기록한 이유는 여기 적혀 있는데요. 스킬즈를 다운받기 시작한 사람들이 늘었고 유료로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스킬즈는 오늘날까지도 계속 브랜드 파트너십 전략을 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로 인해서 더 많은 브랜드들이 스킬즈 플랫폼과 함께 일을 하길 희망한다고 합니다. 여기 적혀있는 American Cancer Society 그리고 NFL이 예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스킬즈는 미래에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는지를 말해주는 Where We Are Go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International 모바일 게임 시장은 북아메리카의 4배에 달하며 지금 이 부분에서 스킬즈의 매출액은 10%가 되지 않습니다. 인디아에서 스킬즈의 서비스를 올해 출시할 계획이며 인디아 외에도 다른 국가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예상하기로 인디아에서의 시장은 저희들이 생각하는 시장을 65% 이상 확장시켜 줄 것이며 인디아의 시장은 미국에 비해 4배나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기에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은 최소 엄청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스킬즈 CEO인 앤드류 패러다이스 씨가 스킬즈 주주들을 위해서 보내준 편지를 읽어보았습니다. 적어도 제가 느꼈을 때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한 내용은 2021년 1분기 실적은 좋았으며 아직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은 한참 남았다는 부분과 미국보다 성장세가 4배나 빠른 인도에 올해 진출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로 인해서 스킬즈의 TAM, Total Addressable Market은 65% 늘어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스킬즈가 targeting할 수 있는 전체 시장의 규모 자체가 늘어난다면 당연히 스킬즈의 실적 또한 개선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2021년 1분기의 실적이 어땠는지 한번 간단하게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킬즈는 2021년 1분기 83.67 million 달러를 기록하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92% 상승한 실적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83.67 million 달러라는 기록은 애널리스트가 예상한 기록을 3.06 million 달러 이상 돌파해주면서 earning surprise를 기록하기도 했죠. 그 다음은 gross profit을 봐야 되는데 여긴 gross profit이 계산되어 있지 않으므로 여기서 바로 gross profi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Gross profit이란 매출액에서 이 원가 비용을 빼면 나오는 부분으로 2021년 1분기에 79.42 million 달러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약 95% 상승한 성장률이고요. 이러한 gross profit을 매출액에 나누면은 gross margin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 95%라는 엄청난 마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gross 마진율이 90%에서 95% 성장하고 있는 기업은 쉽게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스킬즈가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은 마케팅 and sales 부분인데요. 마케팅과 세일즈 비용은 96.3 million 달러로 전체 영업 비용이 130.9 million 달러고 한다면 73%가 마케팅과 세일즈에 사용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아까 편지에서 보셨듯이 마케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3년 뒤에 3.8배로 돌아온다고 CEO가 직접 밝혔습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마케팅과 세일즈 부분에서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리 해서 이 매출액에서 들어가는 비용을 전부 다 빼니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1.5 million 달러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스킬즈의 guidance를 봐야 되겠죠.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Guidance란 기업의 경영진들이 자신의 사업에 대해서 미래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를 숫자로 보여주는 부분인데 <coughs> 스킬즈는 2021년 총 매출액이 375 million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2020년 대비 63%나 성장한 수치이며 얼마나 자신의 사업에 대해서 자신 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여기 375 million 달러라는 매출액 guidance는 international 시장에서의 활약이 전혀 감안되지 않은 부분입니다. International 시장은 2022년쯤에 본격적으로 매출액을 기록할 예정이기 때문이죠. 그 뜻은 매출액 성장률 여기 63%는 그저 시작일 뿐이며 2022년에 해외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매출을 내기 시작할 때 매출액 성장률은 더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스킬즈라는 기업에 대해서 기관들이 우려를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마케팅과 세일즈 비용인데요. 마케팅 and sales 비용이 이렇게 96.3 million 달러로 매출액인 83.6 million 달러를 훌쩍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들어오는 돈보다 서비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가는 비용이 더 크니까 scaling, 즉 규모의 경제를 이루기 어렵다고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우려를 earning call에서 또 해소시켜 주었습니다. 여기 적혀있는 대로 CEO 앤드류가 Shareholders Letters를 통해서 마케팅 비용의 경우는 1달러를 투자했을 때 3.8달러가 돌아오는 훌륭한 결과를 꾸준히 보여줬다고 말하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은 We expect acquisition costs to come down in the back half of 2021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021년 하반기쯤에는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이렇게 줄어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SG&A의 비용이 줄어드는 것을 뜻합니다. 매출액과 이 gross profit 성장이 계속되는 상태에서 이렇게 SG&A의 비용이 줄어들면요, 당연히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 이것은 펀더멘탈이 한층 더 개선된다는 뜻이 됩니다. 게다가 스킬즈는 사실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흑자 전환하는데 급하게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것은 스킬즈의 재무 상태인데요. 스킬즈는 현금을 262 million 달러 갖고 있고 payable은 22.04 million 달러로 이것은 서비스에 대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비용일 뿐 실질적으로 은행을 대상으로 지고 있는 부채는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스킬즈는 충분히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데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시장 점유율을 높여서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혀 문제가 없으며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요. 스킬즈가 공식적으로 NFL Game Developer Challenge를 개발자 그리고 개발사들로부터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challenge는 multi-year agreement로 게임 개발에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이 게임 컨셉트 제안서를 NFL 그리고 스킬즈에게 제출을 하고요. 어떤 것을 본격적으로 개발을 할지 NFL과 스킬즈가 판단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challenge에서 우승을 한 개발자 및 개발사는 자신이 개발한 게임에 NFL 로고 및 클럽을 박을 수가 있게 됩니다. 게임 컨셉트 제안서 마감일은 2021년 5월 31일입니다.
게임이 개발된다면은 NFL과 스킬즈는 서로의 플랫폼에 마케팅을 해주는 cross platform promotion을 2022년 NFL 시즌에 맞춰서 진행할 것이라고 하네요. 만약에 이렇게 NFL Game Developer Challenge가 순조롭게 간다면은 스킬즈를 매달 돈을 내면서 사용하는 사람들의 숫자인 Paying Monthly Active User가 상승할 뿐만이 아니라 스킬즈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자 하는 기업들이 보다 더 많이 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은 더 많은 quality 있는 게임을 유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Paying MAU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것에 대한 이유 중 하나가 Paying MAU가 아닌 일반적인 MAU, Monthly Active User, 즉 한 달 기준으로 스킬즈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지 않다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스킬즈의 2021년 1분기 MAU는 270만 명을 기록했고요. 이것은 지난해 동분기 실적인 260만 명에 비하면 그렇게 큰 성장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플랫폼의 경우는 MAU를 대상으로 그 기업의 미래 전망을 측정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점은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MAU보다는 여기 Paying MAU를 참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스킬즈의 대부분 수익은 유료 서비스를 사용하는 회원들을 통해서 수익을 얻으며 실제로 무료 회원들을 유료 회원으로 바꾸는 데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 결과 실제로 Paying MAU는 2021년 0.467 기록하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81% 성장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보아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것은 Long-lived cohorts build long-term profitability인데요. 쉽게 말해서 한 번 돈을 내고 스킬즈를 사용한 사람들일수록 굉장히 오랫동안 스킬즈와 함께한다는 지표입니다. 돈을 내지 않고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얼마 못 가지만 돈을 한번 내기 시작하고 플레이를 하는 사람일수록 스킬즈와 더 오랫동안 함께 있으며 이렇게 2016년부터 스킬즈 서비스를 사용한 사람들은 꾸준히 변함없이 3년 이상의 기간 동안 스킬즈 서비스를 사용해주고 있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냥 MAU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입니다. 스킬즈를 무료로 이용한 사람들은 머지않아 떠나고요. 그 와중에 새로운 사람들이 스킬즈 서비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MAU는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사이클이 반복이 되다가 유료 서비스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떠나지 않기에 오히려 Paying MAU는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런칭된 게임들을 공개해드리자면은 Big Buck Hunter, Tetris Clash, 그리고 Big Cooking이 있습니다. 얼마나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게임들이 인기를 끌어준다면 더 좋은 실적이 생기겠죠. 마지막으로 valuation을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즈는 2월 달부터 이렇게 굉장히 큰 하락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현재 EV sales의 forward multiple을 보시면은 14.40 정도 합니다. 스킬즈의 gross margin이 95%이고요. 매출액 성장률이 이처럼 2021년에는 63%, 2022년에는 46%, 그리고 2023년에는 33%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봤을 때 EV sales multiple이 14.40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은 저평가이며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스킬즈에 대해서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스킬즈의 경우는 과거에 고평가 상태였던 만큼 주가적으로 많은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스킬즈의 CEO로부터 Shareholders Letters를 읽고 알게 된 점은 스킬즈가 추구하는 사업 방향 그리고 실적에 대비해서 과매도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과장된 공매도 리포트도 한몫했다고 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스킬즈의 multiple은 지금 저평가이며 실적 그리고 미래 전망도 꾸준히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스킬즈에 대해서 bullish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또 다음에 다른 기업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